예, 안녕하세요. 보험인 서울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보험 관련된 어떤 설계에 관한 질문사항 하나를 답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거냐면은 <clears throat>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특약을 가입을 했는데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을 왜 필요한가요? 예, 이런 질문사항입니다. 예, 이게 허혈성 심장질환이라는 특약이 좀 길죠. 길고 발음하기도 조금 약간 어려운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좀 이렇게 제가 써놓으니까 되게 이렇게 육안적으로 봤을 때 헷갈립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하는데요. 쉽게 말을 하면 이제 허혈성 심장질환, 심혈관 질환이죠. 심혈관 질환에 대한 심혈관 질환이라고 하면 이제 협심증이나 급성 심근경색증이 대표적인 예가 될 수 있는데, 이런 허혈성 심장질환에 대한 진단비 특약이 있고 수술비 특약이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보통 이제 3대 질병이라 그래서 3대 질병 진단비, 암진단비, 뇌혈관 질환 진단비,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까지 준비를 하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런 진단비 특약을 준비를 했는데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이 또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수술비 특약은 왜 준비를 해야 되냐? 그거 이제 한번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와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의 차이점. 이렇게 제가 글씨를 이렇게 써놨는데 굉장히 좀 보기에 좀 참 길고 이게 한눈에 들어오지는 않네요. <laughs> 막상 해보니까 그렇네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차이점이 뭐냐, 이 진단비와 수술비의 차이점. 근데 사실 지금 제가 말씀드리기 앞서서 이게 제가 이런 질문사항이 진짜로 있어가지고 한번 가져와 봤는데, 이거는 사실 그러니까 암진단비도 있고 뇌혈관질환 진단비도 있거든요. 다 똑같은, 어떻게 보면 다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다 똑같은 이야기고요. 그냥 허혈성 심장질환은 이건 그냥 하나의 예시라고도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보시는 분들이 보셨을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차이점은 바로 이거죠. 진단비는 최초 1회 지급, 수술비는 매회 지급입니다. 만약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2천만원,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를 2천만원, 똑같이 2천만원을 가입을 하셨어도 일단 진단 시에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이제 보장이 2천만원이 되겠죠. 근데 수술을 받는다 하면은 수술은 이제 계속 지급입니다. 진단비는 한 번 지급되면은 끝나요. 그 무슨 말이냐면 이 보험이 100세 만기인데 협심증을 진단을 받았다가 나중에 급성심근경색증 진단을 한 번 더 받으셨어요. 그러면은 협심증일 때 2천만 원을 먼저 받으시고, 다음에 이제 그 협심증이 뭐 치료를 받고 뭐 치료가 됐다가 이제 치유가 됐다가 나중에 한 10년 있다 급성심근경색증으로 다시 재발하듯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때 2천만 원 보장이 안 됩니다. 근데 이런 거죠. 협심증 진단을 받아서 심혈관 질환 수술을 받으셨어요.
그때 수술비 2천만 원을 받으시죠? 그리고 급성심근경색증 진단을 받으셨는데 그때 진단비는 안 나왔는데 심근경색으로 인해서 이제 수술 한 번 더 받으셨어요. 심혈관 관련해서. 그러면 2천만 원이 한 번 더 지급이 되는 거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진단비는 최초 1회 지급, 수술비는 매회 지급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수술비를 보통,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수술비는 넣는 게 좋습니다. 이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는 넣는 게 좋은데, 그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진단비에 비해서 수술비 보험료가 많이 저렴합니다. 이게 진단비가 보통 이제 허혈성 심장질환은 진단비가 보통 뭐 좀 아주 비싸진 않아요. 암진단비나 뇌혈관질환 진단비가 더 비싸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그나마 저렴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이 보험료가 똑같이 뭐 1,000만 원으로 설정을 했을 때 거의 세네 배는 그래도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세네 배 이상? 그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진단비가 비쌉니다. 이게 최초 1회밖에 지급이 안 되는데 진단비가 보험료가 좀 비싸고 수술비는 매회 지급인데도 불구하고 진단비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근데 그건 사실 뭐 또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진단비는 수술을 받지 않아도, 입원을 하지 않아도, 치료를 받지 않아도 진단만 받으면, 협심증 진단만 딱 받았다, 진단서만 있으면 그 사람이 어떤 치료를 받았던 간에 보험금이 지급이 되죠. 근데 수술비는 수술을 하셔야 돼요. 수술을 하시고 막 이렇게 째야죠. 요즘에 이제 여기 수술비 안에 비관혈 수술도 이제 포함이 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그런 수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단순 약물 치료, 입원 치료까지는 보장이 안 되죠. 당연히 수술비 특약이니까. 그래서 그런 어떤 이제 수술을 한다는 게 확률적으로 이제 좀 떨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보험료도 저렴한 건데, 근데 어쨌든 그러니까 만약에 건강보험을 가입을 할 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건강보험을 가입을 할 때 뭐 이제 5만원짜리 가입하시는 분도 있고 10만원짜리 가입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이게 막 이렇게 1,000원, 2,000원짜리 보험을 가입하시는 분들은 없으세요. 애초에 보험 가입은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왜냐면은 최소 보험료라는 게 있어서 건강보험 같은 경우에 대부분 3, 4만원 이상은 대부분 가입을 하셔야 돼요. 최소 2만원 정도? 그 정도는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5만원, 10만원 보통 요 정도로 가입을 하실 때 그 전체 보험료에 비해서 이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의 보험료는 굉장히 비중이 적습니다. 근데 수술을 할 때마다 그래도 1,000만원, 2,000만원 이렇게 적지 않은 금액을 보장을 받을 수 있고 그걸 매회 지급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진단비 특약을 넣으셨다 하더라도 수술비는 그냥 별 부담 없이 혹시 모르니까 혹시 수술비 수술하셔가지고 한 1,000만원, 2,000만원 더 이렇게 보장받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게 확률이 분명히 그래도 다른 수술에 비해서는 굉장히 큰 편이죠.
예를 들면 이제 보험 특약 중에 이런 게 있거든요. 5대 장기 이식 수술비나 조혈모 세포 이식 수술비 이런 게 있습니다. 물론 그런 특약들도 보장을 아예 안 받거나 하는 건 아닌데, 그런 수술비는 그래도 심혈관 질환이 발병률도 높고 이 심장 쪽, 심장혈관 관련된 이제 관상동맥이나 그런 그 혈관에 대한 수술을 많이 받으세요, 생각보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수술비에 대해서 꽤 적지 않은 금액을 꽤 저렴한 보험료로 이렇게 설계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수술비 특약을 넣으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진단비를 넣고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는 좀 넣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이게 보험료가 정말 저렴합니다. 제가 예시를 이제 심혈관 질환 쪽으로 이렇게 예시를 요번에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보는 건데, 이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 진단비가 조금 허혈성 심장질환보다 비싸거든요. 근데 또 수술비는 또 많이 저렴해요, 그래도. 그래서 이런 2대 질병 진단비 특약 넣으실 때 진단비 넣으시고 수술비도 넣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이제 수술비 특약, 진단비 특약을 넣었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특약을 넣었고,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특약도 또 넣어야 됩니까? 이런 이제 질문 사항에 대해서 한번 보험인 서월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네, 영상 내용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보장분석, 증권분석, 보험 리모델링 상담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보험인 서월에게 연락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연락주시면 제가 열심히 상담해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